안녕하십니까, 이성수의 증시 토크입니다. 자, 최근에 주식시장이 정말 힘이 좋게 반등하고 있습니다. 자, 한 달 전에 증시가 폭락했던 상황과 비교를 하면은 정말 다른 시장 분위기가 나타나고 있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 어, 투자자분들 사이에서 자, 이런 급반등이 혼란스럽게 느껴지시는 그러한 상황들이 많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부정적으로 생각했는데 갑자기 올라가서 흥분하기도 하고, 또는 긍정적으로 생각했는데 역시나 하고 상승하니 예, 정말 기분 좋다 하면서 흥분하시는 투자자분들이 크게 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런 때일수록 오히려 자기 자신의 투자 규칙을 어, 철저하게 지키시고, 만약에 지난 삼월을 하락장 동안에 투자 원칙을 버리셨다면 다시금 재정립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증시토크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요. 어, 특히나 이번 하락장 그리고 반등 과정이 투자자분들에게는 매우 이례적이었기 때문에 예, 혼란스러우시리라 짐작이 돼서 오늘 증시토크 주제를 이렇게 잡았습니다. 자, 이번 급락장 정말 날카롭게 하락하면서 사상 유례없는 기록을 세웠고, 뭐 미국 같은 경우 어, 미국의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일간 하락률 십 퍼센트씩이나 하락하는 어, 그런 하락은 과거 아이티 버블 붕괴 때도 보지 못했을 정도의 엄청난 하락이었죠. 자, 그리고 삼월 십구일 이후부터의 반등은 생각보다 매우 빠르게 전개되고 있죠. 상승 반등 속도 또한 매우 당혹스럽게 느껴지다 보니 어, 저 같은 긍정론자가 봐도 오, 야, 이거 희한한데 이런 느낌이 들고, 부정론자가 봤을 때는 아, 이거 시장이 이렇게 크게 튀어 올라갈 이유가 없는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고요. 혹은 N자 반등 또는 W자형 반등을 기대했던 분들한테는 어, 이거 나 조정 때 잡으려고 그랬더니 이거 날아가 버리네, 이렇게 당혹스러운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번 급락 후 급반등 요 과정을 보게 되면은 마치 두부에 칼을 딱 대가지고 두부를 칼로 딱 썰은 듯한 그런 느낌을 어, 받게 합니다. 지금 화면상에 어, 주가 차트에 <laughs> 제가 이제 사진에 예, 아, 좀 재미를 위해서 광선검을 예, 한번 이렇게 수직으로 놔봤습니다. 자, 저런 느낌으로 증시가 급락했다가 예, 날카롭게 급반등을 하고 있는 것이 지금의 증시 흐름이죠. 자, 그런데 조금 전에 언급드린 대로 모든 투자자가 당혹스러워하는 상황이 예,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어, 지난 삼월 급락장 과정에서 투자 원칙이 붕괴된 경우를 정말 많이 보았습니다. 어, 이제 제 주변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대부분이시니까 개인 투자자분들 중에서 뭐 어떤 투자 원칙을 잘 세워서 운용하시던 분들도 삼월에 본인의 투자 원칙을 정말 뭐라 그럴까, 어, 코푼 휴지 마냥 그냥 막 신경질적으로 버리신 분들도 많이 계세요. 자, 이것은 비단 개인뿐만의 일이 아닙니다. 자, 기관과 외국인 투자자 모두에게 해당이 되는데, 외국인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자기 자신들이 급하다 보니 빨리 현금을 확보해야 되다 보니 뭐 투자 원칙이고 뭐고 없죠. 일단 무조건 손절매를 하는 그런 모습을 삼월장에서 보여줬고 지금 현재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기관 또한, 어, 자신들의 투자 원칙에 여러 가지 회의감을 느끼면서 예, 조금 이례적인 그러한 모습을 보이는 경우도 가끔씩, 예, 가끔씩 생각보다 자주 관찰이 되고 있기도 합니다. 자, 결국 삼월 하락장을 거치면서 그 전까지는 자기 자신이 생각했을 때, 아, 나는 이렇게 이제 투자를 할 거야. 그 기준을 토대로 해서 검증을 해서 만든 뭐 완벽한 전략이 있다 하더라도 이번 삼월장을 거치면서 예, 어, 뭐 버려진 경우도 많고 혹은 뭐 누더기가 된 경우들이 아주 많을 거예요. 우리 한 십 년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예전에 컬투라는 개그 프로에서 어, 이런 그 유머가 유행어가 됐었죠. 그때그때 달라요. 뭐 이런, 예. <laughs> 기억나실지 모르겠습니다. 예. 그때그때 다르기 때문에 지금은 이렇게 했어야 돼 하면서 다른 조건을 탁 갖다 붙이고, 또는 이번은 예외적 케이스, 그때그때 달라요 하면서 또 다른 어떤 조건을 갖다 붙이고, 그러다 보니 이게 전략이 누더기가 아마 되어 있을 것입니다. 자, 그나마 누더기가 된 경우는 다행입니다. 투자 전략을 그냥 휴지처럼 버리신 분들이 대부분일 것입니다. 자, 결국 어, 이번 하락장을 거치면서 많은 투자자분들이 본인의 투자 전략을 심각하게 훼손하거나 버리신 상황이 발생했을 거예요. 자, 이거 뭐 어떻게 보면 뭐 불가피했다라고는 생각합니다. 예, 생각합니다만 또 제 마음 한켠에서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예전에 영화 실미도의 명대사, 예, 비겁한 변명입니다 하는 그 장면이 저는 생각이 납니다. 예, 투자 전략이 좀 이런 급박한 상황에서는 어쩔 수 없다라고 하지만 좀 더 한편으로는 어, 저렇게 허무하게 버려졌어야 될 전략들이었나, 뭐 이런 상황들이 가끔씩 보입니다. 자, 어떤 상황이었든 누더기가 됐든 투자 전략을 버렸던 이제부터는 전략을 다시 세우고 정립시켜야 할 상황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요, 이렇게 급락장을 거친 후에 자신의 투자 전략을 다시 예, 정립하지 못하면 이 이후에 아주 큰 장이 온다 하더라도 그것을 본인 것으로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냥 멍한 상태가 돼요. 올라가면 올라간다고 <gasps> 막 흥분하고, 떨어지면 떨어진다고 와 이거 어떡하지 막 이렇게 고민하는 상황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저 같은 경우 과거 이천 년 아이티 버블 붕괴, 이천팔 년 금융위기 요 과정을 거칠 때 뭐 분명 뭐 저도 심리적인 타격이 저때 엄청 컸었죠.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그 이후에 투자 전략을 아예 예, 더 강하게 정립을 했어요. 이천 년 아이티 버블 붕괴될 때는 제가 정말 뭣도 모르고 투자하던 때였어가지고 어, 아이티 버블 붕괴된 후에는 아, 이건 아니다. 버블에 투자를 하면서 공격적으로 이렇게 무조건 하는 것은 아니다 라고 생각하면서 가치 투자 전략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정립하기 시작했고요. 이천팔 년 금융위기 요 기간을 거치면서는 예, 가치 스타일 투자, 가치 투자 포트폴리오를 통해서 예, 투자하는 방식을 그 전부터 연구해 오긴 했는데 이천팔 년부터는 아예 체계화해서 예, 그때부터는 실전에서 계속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오히려 급락 이후에 투자 정립을 아주 강하게 하면서 내 자신의 자산을 키워갈 수 있는 중요한 분기점으로 삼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자, 이번 음, 삼월 하락장을 거치면서 뭐 어려운 부분이 있었습니다만 저 같은 경우는 전략 훼손 없이 rebalancing과 스무싱 과정을 거쳤습니다. 자, 이 이야기는 증시토크에서 자주 언급드렸는데요. 자, rebalancing은 자산 배분 전략의 비율을 다시 맞춰주는 거. 스무싱 작업은 포트폴리오 내에서 종목들의 비중을 다시 싹 부드럽게 맞춰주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번 하락장을 거치면서 아이엠에프 수준까지 내려갔던 시장 valuation을 보았을 때 저는 이제 증시 토크를 통해서 저 과정을 하시자라고 이야기 드린 것뿐 아니고 제 자신도 rebalancing과 스무싱 작업을 했고 제 주변 지인들한테도 어, 투자 전략을 가지고 합리적으로 투자하는 지인들에게도 rebalancing과 스무싱 작업을 할 때다. 그 이야기와 더불어서 어, 조금 이제 지금 종목을 교체해야 될 시기가 임박했던 분들에게는 어, 포트폴리오를 지금 체리 피킹, 더 많이 떨어진 좋은 종목을 체리 피킹 할 때다라는 이야기까지 하기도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투자 원칙이 예, 종목을 변경할 시기와 거리가 있다 보니까 일단은 자산 배분 전략과 리밸런싱, 그리고 아, 자산 배분 전략의 리밸런싱, 그리고 포트폴리오의 스무싱 작업을 했어요. 시장이 이렇게 떨어졌을 때 안전자산에서 일부 떼서 주식을 저가에 사고 전체적으로 종목들을 스무싱하게 했더니 이번 반등장에 예, 가만히 방치한 것보다는 더 높은 효율을 만들 수 있었던 것이죠. 자, 이러한 전략들 오랜 기간 연구를 해왔던 것이기 때문에 자, 생각해보면 저러한 케이스는 몇 년에 한 번씩 있었던 것이 사실이에요. 그런데 어, 연구를 많이 했던 분이더라도 그 시기를 겪지 않은 분 같은 경우에는 어, 이게 몇 년에 한 번씩 이렇게 되는데 저 때는 그냥 버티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했다가 막상 겪었더니 패닉에 빠진 것이죠. 자, 오히려 이런 시기일수록 자신이 세워뒀던 어떤 투자 원칙이 있고 원하는 방향으로 가지 않는다면은 예, 한 번은 예, 조금 그 뭐랄까 자산 배분 전략의 rebalancing이나 포트폴리오의 스무싱 작업을 통해 가지고 어, 조금 더 투자 전략을 예, 견고하게 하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대신에 이제 큰 축은 흩어트리, 흐트리면 안 되는 것이죠. 자, 오히려 지금 상황에서 생각해 본다면 더 떨어질 수도 있죠. 반대로 여기서 갑자기 더 튀어 올라갈 수 있어요. 어, 이러면 어떡하지? 라고 생각하실 게 아니고 투자 원칙은 그대로 지키시되 rebalancing과 스무싱 작업을 폭, 폭등 또는 폭락하면은 그때 가서 다시 한번 해주는 겁니다. 자, 이 과정을 반복하게 되면은 어, 주가 지수가 제자리에서 맴돈다 하더라도 수익률이 예, 착착착착 이상하게 올라가는 어떤 도깨비, 섀넌의 도깨비 효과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아, 이건 이제 투자 전략이나 투자 이론 이야기 드릴 때 자주 언급드렸던 현상이죠. 섀넌의 도깨비. 그런데 막상 이번 하락장을 겪으면서 많은 분들이 섀넌의 도깨비고 뭐고 난 힘들어 죽겠다 하면서 그냥 다 집어 던진 분들이 막 휴지 집어 던지듯이 이렇게 집어, 전략을 집어 던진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예, 우리 냉정하게 투자 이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애청자님들께 한 가지 공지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달에도 저의 정기 세미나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팔십삼 차 정기 세미나가 사월 이십사일 금요일 저녁에 있게 되는데요. 자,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 운동이 한참이기 때문에 오프 세미나가 아니고 온라인으로 실황 방송을 할 예정입니다.
자, 신청자에 한해서 참여 방법을 안내해 드리는데요. 자세한 참여 관련한 공지는 댓글 최상단이나 영상 본문에 예, 참여 방법 링크를 남겨놓도록 할 테니까요. 그 링크 보시고 함께 이번 팔십삼 차 세미나, 사월 정기 세미나에도 함께 많은 분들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애청자님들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구독, 좋아요 공유해 주시는 그 마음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머리 위에 네임카드, 아, 네임카드가 아니고 카드 보이시죠? 자, 아무리 어려운 시기라도, 아무리 흥분되는 시기라도 빚내서 투자하지 마시고 자산배분전략, 분산 투자 꼭 지키시면서 성공 투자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